강터 네. 네, 안녕하세요 존과 패트릭 역을 맡은 배우 이강혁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오늘 첫공 날인데 이렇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두나티스터브라는 작품을 만나서 좋은 창작진 분들과 좋은 배우 분들을 만나서 정말 행복하게 준비했습니다. 어, 앞으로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엘렌 역과 이사벨 역할을 맡은 장혜민입니다. <laughs> 어, 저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좋은 창작진 분들과 좋은 배우들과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고 너무 영광이었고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공연이니까 더 많이 보러가 오셔서 재밌는 요소들 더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드 백작 뷰인과 웬디 역을 맡은 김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뭐세 번째 같은 얘기지만 <laughs> 너무 좋은 분들과 같이 작업을 하게 돼서 너무 재밌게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어. 네, 3개월 동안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샤를 자작과 어, 피터 리버모 역할을 맡은 김지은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좀 저는 좀 이렇게 마지막에 좀 만족해 죽을 맞이하는 그런 역할인데, 그래도 이제 네, 많이 사랑스럽게 봐주시고. 애교, 애교는 아니지만 네, 저희 두나티스터브 이제 오늘 첫 공을 시작해서 8월 31일까지 정말 열심히 저희가 어, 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더워지는데 더위 조심하시고 네, 더위 먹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시원한 극장에서 네, 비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스 블레이크 역할을 맡은 어, 앞으로 계속 연기할 윤재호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 어, 제가 첫 무대 인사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낯선데 어, 앞으로 약 3개월 동안 어, 여러분들에게 어, 따뜻한 메시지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안녕하십니까. 어, 뮤지컬 드나디스터브에서 하이만 역할을 맡고 있는 감성배우 박규환입니다 네, 어, 저희 도나티스터브 대학로 최고의 추리 소설 그 스릴러 스릴러라고 하셨는데 네. 아무튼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신 만큼 또 좋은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렸어야 되는데 어떠셨나 어떠셨을까? 굉장히 궁금합니다. 하지만 어, 저희는 그저 무대에서 열심히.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수행해낼 테니까 어, 앞으로 약 3개월 동안 함께 해주시고, 어, 제가 받고 있는 카이만 역할은 이 국내에서 어, 기고, 울고, 죽이고, 살리고, 온갖 멋있는 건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 저희들의 또 새로운 도전을 어, 응원해주시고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여러분들이 조심히 들어가셔야 또 다음날 조심히 여기서 볼 테니깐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인사 한번 하고 들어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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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